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썬더티라입니다. 자, 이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이 미니특공대 새로운 시즌, 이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자, 그 첫 시작을 알리는 완구들이 속속들이 발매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가장 먼저 나온 제품은 이 썬더티라 그리고 버닝케라입니다. 자, 각각 개별 변신이 가능하면서 이 렉스카이저의 또 다른 양손이 되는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어, 이번 제품은 감사하게도 이 에스에이엠지 엔터테인먼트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먼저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썬더티라는 어떤 느낌으로 나왔을지 한번 가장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구성품은 이렇게 다이노이드라고 불리는 자, 썬더티라 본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어, 자, 의문의 박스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플레이필드 박스라는 어, 뭐랄까요, 이제 약간 부가적인 play value성 필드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피면은 이제 자, 이런 식으로 널찍한 플레이 공간이 나오게 되는 건데 총 일곱 개를 모으면은 거대한 필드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공일이라고 써있죠. 자, 이거를 일곱 개 모으셔야 이 완벽한 형태의 이 필드를 만들 수, 만들 수 있으니까 자, 버리지 말고 하나하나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안쪽에는 이렇게 빈 공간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 보관 용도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자, 요런 식으로 play value가 있는 이런 플레이 필드가 있고, 그리고 자, 이번 시즌에 자, 약간 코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메인 키가 되는 자, 다이노 코인. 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육각형 형태의 코인인데 처음에 이 샘플이 나왔을 때 저는 당연히 여기가 다 플라스틱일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이 가운데 파란색 여기는 플라스틱입니다. 근데 겉에 부분이 아연합금입니다. 이거 다이캐스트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굉장히 묵직한데 이거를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이거를 어떻게 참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만져보시면 아시, 압니다. 이게 진짜 묵직해요. 어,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손맛이 꽤 있습니다. 참고로 이 다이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이렇게 뺄 수도 있고, 자, 그리고 로봇 형태일 때 뒤쪽에다가도 마운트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 뒤쪽 스커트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고정까지 되니까 잃어버릴 일도 거의 없겠죠. 자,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고정한 상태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썬더티라 이 본체를 한번 바로 이제 살펴볼 텐데요. 자, 최강공룡 시즌의 첫 번째 다이노이드 썬더티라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laughs> 일단 어, 프로포션 자체가 정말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기본 형태 자체가 어 이거 프로포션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인 프로포션, 그리고 어 사이즈가 생각보다 꽤나 큼지막합니다. 저는 이거보다 더 작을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이전 시즌이었던 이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이제 헤드캅들보다 훨씬 더 조금 더 큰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요. 어, 일단 색상 자체는 약간 볼트를 상징하는 것 같은 그런 파란색 색상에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포인트가 도색 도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부품 분할로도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화려한 어, 그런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하면 이 썬더티라가 처음에 이제 발표됐을 때 그냥 단순한 서브메카일 줄 알았거든요. 야, 근데 이건 거의 용자물에서 거의 주인공급 격의 디자인을 가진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인공이죠, 거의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썬더티라가 아주 멋지게 나와줬는데요. 자, 조금 더 가까이서 살펴보면은 일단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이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자, 눈, 코, 입이 아주 뚜렷하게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자, 이 가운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깨알같이 도색이 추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색 파츠에다가 이제 빨간색으로 가운데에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고, 안쪽에 눈가까지 아주 카리스마 있게 아이섀도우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 코가 굉장히 오똑하죠. 그리고 입 모양도 이렇게 예, 몰딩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은 제 엄지손가락만 하거든요. 근데도 굉장히 디테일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잘생김이 느껴지는 그런 형태의 어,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진짜 예전 그 용자급 제품들에 들어있는 약간 주인공급, 그러니까 약간 코어, 코어 메카가 되는 그런 형태의 어, 주인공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야. <laughs> 더군다나 자, 이 얼굴뿐만이 아니라 몸통도 이렇게 각이 져 있는 형태의 디자인, 그리고 자, 보시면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몰딩과 함께 포인트로 도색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까지 정말 공룡이다라는 느낌이 물씬 드는 그런 형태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공룡 발톱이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형태의 디자인인데 오, 굉장히 멋집니다. 확실히 뭔가 이 택티컬한 느낌의 디자인과 함께 약간 공룡을 상징하는 그런 요소 요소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최강 공룡이다라는 그런 타이틀에 걸맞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여기도 단순히 뭐 평면적인 부분에서 도색만 한 게 아니라 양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 그리고 안쪽에 도색 포인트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어... <laughs> 예사롭지 않은 도색 포인트, 그리고 부분 도색까지 보여주는 걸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국산 완구의 퀄리티가 진짜 어, 이 정도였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좀 많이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점점 더 발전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어디까지 발전할지 참 모르겠네요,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자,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이렇게 울버린 같은 느낌으로 이제 공룡 발톱을 상징하는 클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제 합체 모드일 때도 어, 왼손으로 들어가면서 클로 모드로 변형이 됩니다. 어, 그런 부분에 이 작은 이 메인 개별 메카에서도 이렇게 클로를 표현해서 강조해 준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도색 포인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허리 부분이라던가 다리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일단 허리는 딱히 스커트가 없는 그런 형태의 어, 디자인이고, 그리고 자, 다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약간 이빨이 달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테일이죠. 안쪽에도 이렇게 도색이 약간 도색도 들어가 있는데 양각으로 이렇게 또 다른 이제 몰딩을 표현해 줌으로써 약간 날카롭고 굉장히 와일드한 그런 형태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네, 도색과 함께 자, 두 가지 톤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네, 파츠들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자, 약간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지금 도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어, 자칫하면은 굉장히 비어볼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이 앞쪽에 있는 이런 파츠들과 함께 이제 시너지를 이루면서 어, 딱히 뭔가 비어있지 않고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어, 이게 변형까지 개별로 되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일 줄은 솔직히 몰랐, 몰랐습니다. 진짜. <laughs> 이게 어, 단순히 이렇게 디자인만 훌륭한 게 아니라 개별 변신이 되는데 프로포션 자체도 굉장히 개별 메카에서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좀 어, 굉장히 놀랐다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더군다나 보이시나요 이거? 완벽한 스탠딩 프로포션. 아, 진짜 이런 부분에선 키덜트 입장에선 진짜 어, 정말 설레이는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와, 진짜 이거를 국산 완구에서 어, 몇 년 전부터 진짜 이런 국산 완구에서 이렇게 용자의 tasty 그리고 이 메카적인 느낌의 설레임을 국산 완구에서 느껴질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진짜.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썬더티라가 전체적으로 아주 훌륭한 프로포션으로 나와줬고요. 자, 로봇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개별 변신 모드인 자, 헤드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헤드 모드로 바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썬더티라 헤드 모드로 변신! 자, 먼저 이 썬더티라의 양쪽에 있는 요 클로, 자, 클로 무기를 일단 분리시켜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리시켜서 잠깐 옆에다 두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분리시킨 다음에 일단 이 클로부터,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힌지가 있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죠. 원형 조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그냥 딱 겹쳐주게 되면은, 자, 뭔가 어, 이거 뭐지? 라고 할 만한 그런 파츠가 하나 생기는데, 자, 이거는 잠깐 요 상태에서 두고, 자, 일단 본체부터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본체에서 팔부터 정리해 주실 텐데, 일단 이 손, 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금색 손톱이 바깥쪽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돌려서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 팔 부분 자체를 반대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에 지금 바퀴가 이렇게 있죠. 캐터필러가 어깨에 있는 이 캐터필러랑 똑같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팔꿈치는 볼관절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돌아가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팔 부분을 보시면은 안쪽에 이런 식으로 힌지가 하나 있는데, 자, 여기를 잡고 뒤쪽으로 쭉 당겨서 이렇게 완전히 뒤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뒤로 제껴주시고요. 여기도 완전히 뒤로 쭉 제껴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자, 팔을 앞쪽으로 쭉 당겨준 다음에 자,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해주고, 자, 양쪽에 보시면 이 힌지가 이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 부분을 위로 당겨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아까는 이렇게 있었죠. 이 부분을 그냥 위로 이렇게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팔이 어느 정도 지금 정리가 됐고요. 아, 참고로 이 다이노 코어는 따로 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바로 변신이 되기 때문에 요건 이 다이노 코인은 이 상태로 두시고요. 자, 그리고 다리 부분, 다리 부분은 자, 일단 무릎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돌기가 있죠. 이 돌기 부분을 잡고 이렇게 밀어서 자, 안쪽에 있는 이 금색 파츠와 완전히 겹쳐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겹쳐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좀 비어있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양쪽 다 자, 이렇게 맞춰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안쪽에 있는 조인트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자, 다리를 모아주게 되면은 자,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를 모아주고, 자, 이 부분, 이 빈 공간에 이제 발을 돌려줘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가 앞꿈치가 이렇게 한 클릭 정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꺾입니다. 자, 이렇게 꺾어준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가운데에 있는 요 안쪽에 있는 힌지를 이용해서 완전히 돌려주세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도 반대로 완전히 쭉 돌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이빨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앞니를 양쪽 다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홈이 이렇게 있죠. 이 홈에 딱 맞춰지는 형태로 다리가 수축이 됩니다. 자, 여기를 잡고 위로 당겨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 여기에 딱 맞아 떨어지죠. 여기서 더 가지도 않고 딱 여기에 맞아 떨어지는 어, 굉장히 어, 기분 좋아지는 그런 합체 시퀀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다리까지 수축시켰으면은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자, 이런 형태, 약간 물구나무 서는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자, 아까 빼놨던 요 하얀색 파츠가 있죠. 자, 이 클로 파츠 보시면은 이쪽에 T형 조인트, 이쪽에도 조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 팔 이 부분에도 자, 이렇게 축 조인트가 따로 있습니다. 자, 팔을 살짝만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자, 이쪽 T형 조인트에다가 먼저 이 가슴팍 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게 되고요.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축 조인트를 기준으로 이렇게 팔을 고정시켜서 안쪽까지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고정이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게 되면은 자, 이런 형태로 뭔가 대좌 같은 느낌으로 변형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머리를 아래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오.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리고 있는 이 파츠를 뒤로 제껴주면은 눈이 나오면서 자, 공룡 모드의 눈이 이런 식으로 번뜩하면서 빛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요 파츠. 자, 뒤쪽에 있는 요 파츠는 보시면은 아래쪽에 빈 공간이 있죠. 여기다가 자, 일단 이 이중 힌지 자, 일직선으로 먼저 이렇게 자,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요 상태에서 아래쪽 힌지를 이용해서 완전히 백팔십 도로 꺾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양쪽에 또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살짝 벌려서 이 부분을 넣어주고 이렇게 모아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이제 자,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아주 멋진 헤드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이 덩어리감 보이시나요 이거? 아, <laughs> 진짜 입체감 하나만큼 진짜 끝내줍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 샘플이 딱 이제 나왔을 때 어, 이 헤드 모드의 입체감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이 덩어리감과 입체감은 솔직히 말하면 이전에 이제 최강경찰 시즌에 있었던 헤드캅보다도 더 상위 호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 폭력적인 비주얼, 야, 진짜 이래야 공룡이죠. 사실 이 최강경찰 시즌에서는 이 헤드캅이 이제 아무래도 비율이 이 머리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면서 약간, 어, 로봇 비율이 좀 아쉬웠던 캐릭터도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최강 공룡 시즌에는, 어, 헤드 모드와 로봇 모드 둘 다 밸런스가 아주 절, 절묘하게 잡힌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이런 모습. 자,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 이 덩어리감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에서 오는 이 무게감까지 오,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키덜트 입장에서는 오, 굉장히 계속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공룡 형태의 헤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입도 이렇게 벌려지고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이빨이 있기 때문에 진짜 뭔가, 어, 폭력적이다라는 <laughs> 그런 표현이 있었죠. 네, 그런 느낌이, 어, 아주 제대로 잘 먹힌 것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캐터필러가 디테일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캐터필러가 탱크처럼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어, 이전 이제 최강경찰 시즌 때는 어, 헤드캅 상태에서 변형한 다음에 장식만 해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play value 면에서는 살짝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아, 이번에는 요것만으로도 play value가 월등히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퀴 하나 달아줬다고 참 이게 진짜, 어, 아주 어, 과격한 디자인, 과격한 디자인의 탱크, 로봇 탱크, 그런데 공룡 머리를 곁들인 그런 느낌의 탱크라 <laughs> 진짜 과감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감한데 디자인도 굉장히, 어, 아주 스무스한 그런 느낌. 네, 굉장히 어, 눈에 계속 띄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 다이노 코인, 이 다이노 코인이 꽤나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이전에 약간 이런 형태의 코인 같은 기믹이 있었지만 이게 약간 변신기에 이제 활용이 되고 로봇에는 메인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부분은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자, 이런 식으로 코인도 살리면서 이렇게 자, 약간 기수 같은 느낌으로 장착을 시켜줄 수 있, 있기 때문에 약간 장식적인 면에서도 내가 누군, 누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약간 name tag 같은 느낌, 그리고 약간 그 아까 기수라 그랬죠. 깃발 같은 느낌이라고 해도 될 법한 그런 느낌으로, 어, 디자인이 나와줬습니다. 어, 확실히 어, 요 파츠가 따로 이게 다 전부 다 이제 여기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잊어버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무엇보다 <laughs> 이렇게 굴러가는 형태 자체가 상당히 마음에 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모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합체 모드. 자, 이 썬더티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렉스카이저의 왼팔을 담당하면서 클로 모드로 변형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뒤쪽에 요 파츠가 일단 분리가 됩니다. 자, 일단 이제 그 변신 준비를 시켜줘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자, 턱 부분을 완전히 열어주시고, 그리고 자, 아까 무릎의 요 부분, 요 파츠를 자, 안쪽까지 이렇게 접어서 자, 요런 형태를 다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다시 올려서 요런 식으로 장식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허리 기준으로 이렇게 돌려서 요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뒤쪽 파츠가 이제 이제 분리가 돼야 되는데, 일단 이 부분이 여기에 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자, 아까 여기에 조인트로 이제 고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죠. 자, 이 부분을 자, 조인트를 먼저 해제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자, 여기도 양쪽으로 벌려서 완전히 해제시켜 준 다음에, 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 올려 주세요. 자, 들어 올려 주시고 완전히 뒤로 제껴준 다음에, 자, 여기를 밀어서 이런 식으로 조인트를 자, 해체해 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 조인트를 자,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좀 걸렸네요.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해체를 해서, 자, 이런 합체 조인트를 먼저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 아까 벌려놨던 요 조인트는 다시 모아서 자, 이 기준으로 이렇게 이쪽에 있는 팔 조인트에다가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머리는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쭉 당겨서 자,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어, 머리가 최대한 안 보이도록 이렇게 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렇게 되면 팔이 어느 정도 지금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 합체 조인트를 한 클릭 정도 올려주면은 합체에 조금 더 용이한 그런 형태로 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파츠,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일직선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자, 보시면 이쪽이 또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뭔가 발톱 같은 걸 열어주게 되고, 그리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여기에 조인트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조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결합, 그리고 자, 반대부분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자, 이렇게 썬더티라의 <laughs> 클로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진짜 그럴싸한 팔 형태인데요. 이거 솔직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오, <laughs> 합체 모드까지 정말 완벽한 combiner의 느낌을 제대로 주는 것 같은 모습인데, 자, 이렇게 팔만 보면 좀 아쉽죠. 아직 렉스카이저는 안 나왔지만, 자, 공식 그 제작자의 트윗에서 자, 요 조인트가 호환이 된다 그랬습니다. 바로 자, 우리의 전 시즌 최강경찰의 최고의 인기 메카 저스티스 타이탄이 이렇게 등장을 한 팔을 잃고, 자, 새 시대에 둔 <laughs> 그런 팔을 자, 이렇게 두고 왔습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 조인트에 바로 이제 호환이 된다고 하는데, 자, 새 시대에 두고 온 팔을 대신해서 자, 또 다른 팔을 달아주게 되면은, 오, 뭐야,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지네요, 진짜. <laughs> 이렇게 되면은, 자, 아직 렉스카이저가 나오기 전이긴 하지만 저스티스 타이탄에 이런 식으로 부착이 가능합니다. 야, 이거, 오, 뭐야 이거. <laughs> 오히려 컬러링이 지금 딱 파란색에 맞춰지다 보니까 이 경찰 컨셉의 저스티스 타이탄과 굉장히 어색함이 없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렉스카이저 자체가 몸집이 이 저스티스 타이탄보다는 조금 작아가지고 이 클로 버전의 이 썬더티라를 장착시키면 아마 이거보다 조금 더 이 팔이 비대해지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애초에 큰 팔을 애초에 큰 저스티스 타이탄에다가 붙여놓으니까 어, 그냥 평범한, 평범한 그런 <laughs> 거대 합체 로봇이 됐습니다. 여러모로 이 조인트가 호환되는 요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자, 간접적으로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벌써부터 렉스카이저가 기대가 되네요. 자, 다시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긴 하지만 지금 약간 목칼라 부분에 이렇게 턱이 닿아서 완벽한 삼백육십 도까지는 안 됩니다. 그래도 굉장히 자유롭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팔, 팔은 자, 볼관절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아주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자, 볼관절인 덕분에 앞뒤로도 이렇게 아주 자유롭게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위로는 이렇게 지금 관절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까지 접힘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꿈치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축관절은 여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볼관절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 관절 부분도 굉장히 어, 신경을 많이 썼네요. 자, 그리고 자, 아까 보셨다시피 손은 지금 회전이 되긴 하는데 어, 여기가 지금 회전되는 그 공간이 좀 좁, 그 좁아가지고 그냥 회전만 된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손이 살짝살짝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허리. 자, 허리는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크, 라쳇 관절 소리 너무 좋네요, 진짜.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요. 자, 정면으로는 이 정도까지 고관절이 움직이고요. 여기도 당연스럽게도 라쳇 관절이 들어있습니다. 자, 뒤로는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가능한데 어, 참고로 이 다이노 코인을 빼주면은 어, 똑같네요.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자, 다시 코인을 장착시켜 주시고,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약간 트랜스포머 형태의 관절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축관절이 당연스럽게도 왠지 <laughs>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약간 구십 도에서 조금, 아주 조금 더 꺾이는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발목은 당연히 자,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뭔가 당연스럽다듯이 이렇게 어, 가동이 아주 자연스럽게 됩니다. 앞뒤로 움직이는 부분은 이 변신 관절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 상태에서 뒤꿈치도 앞꿈치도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살짝 접지를 위해서 회전되는 것도 가능하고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한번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오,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저는 약간 디럭스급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거의 트랜스포머로 치면은 보이저급 사이즈의 정도로 어, 그 정도로 나왔네요. 일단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썬더티라 리뷰였습니다. 자, 썬더티라도 이 자체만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프로포션과 가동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어, 정말 개인적으로 좀 놀랐던 부분인데요. 솔직히 말하면 이 트랜스포머를 만지면서 가지고 놀 때보다 훨씬 더 만족감이 높았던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플라스틱 재질도 비교가 안 돼요, 솔직히. 네. <laughs> 어, 변형을 한번 해보면 어, 생각보다 복잡할 것 같지만 의외로 굉장히 직설적인 변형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심지어 그 조인트도 딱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변신도 재밌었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변신 상태가 아니더라도 이 개별 메카의 가동이나 프로포션이 워낙에 훌륭하다 보니 그냥 이 상태로도 가지고 놀아도 충분히 이 플레이 value 면에서는 만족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자, 어쨌든 이제 티라가 이제 먼저 썬더티라가 먼저 나왔는데 이후에 앞으로 나올 게 무궁무진하죠. 벌써부터 기대가 어, 엄청 되네요, 진짜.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